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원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음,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는 여러분 일단은 첫 번째로 몸 각 기관, 신체 발현 능력이라고 그러죠. 예, 협응 동작, 팔, 다리, 허리, 어깨, 무릎, 엉덩이, 목, 머리 이런 모든 신체, 우리 인체의 각 어, 마디, 근육 모든 요소들이 협응을 잘 이뤄내서 골프라는 그런 어, 스포츠를 잘 수행을 해야 되는데, 첫 번째로 저희가 어, 염두해야 될 게 여러분들 체력이 돼야 됩니다. 체력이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손수 제가 평소 몸 관리하는 방법, 음, 체조하는 방법, 그 다음 스트레칭하는 방법, 근력 운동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 공감하시는 분은 저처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비거리 향상, 그 다음 골프 정확성, 골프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, 네, 원프로 한번 믿고 따라와 보십시오. 공감하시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